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 올뉴카니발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인데, 이 차량의 특징은 차가 정말 좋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옵션이 모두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2240만원이고요. 17년 11월 20일 날 됐습니다. 주행거리 66,000km 탔고요. 오토의 경유 차량입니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차량 외관, 실내 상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 전면부 사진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 측면, 그리고 뒷측면, 후면이고요. 실내 보이시죠? 전동 시트가 보이고, 예, 그 의자 상태, 운전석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중간열이죠. 그 다음에 맨 뒷좌석열까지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핸들 보이시고요. 계기판, 그리고 센터 fascia, 앞 좌석과 센터 fascia 쪽이 보이는데, 내비는 8인치 내비게이션 UVO 2.0이 가능한 8인치 내비게이션이 옵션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보이고요. 휠 상태, 타이어 상태, 그 다음에 엔진룸 오픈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있는데 여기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뒷좌석까지 보시고요. 그리고 안에 방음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방음 장치가. 아무래도 이 전에 타시던 분이 소음을 조금 작은 소음이라도 그 경차 특유의 소음이 싫어서 방음 장치까지 깔끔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보이고요. 8인치 내비게이션이죠. 그 다음에 오토 미션 상태고요. 주변 옵션이 많이 있는데 풀옵션이니까 뭐 있는 옵션 없는 옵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센터 fascia 사진. 본 차량의 신차 가격이 기본가는 3,885만원인데 옵션이 추가돼서 4,134만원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옵션을 설명을 해드리면, 뭐 전동접이 백밀러, 알루미늄 휠, HID, 그 다음에 프로젝션 타입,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고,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앞쪽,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운전석에 되어 있고, 후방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인데 이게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듀얼 선루프 80만원짜리 하고 드라이브 와이즈 2 169만원, 요게 비싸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UV 2.0 플러스 JBL 사운드 시스템으로 옵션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뭐 기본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니발이 갖고 있는 모든 옵션을 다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차 가격이 4,134만 원이니까 지금 판매가 2,240만 원이잖아요. 거의 절반 정도 감가가 됐는데 키로수는 66,000km 뿐이 안 탔습니다. 사실만 하시죠. 자, 성능상으로 사고 유무를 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차는 깨끗한데 뒷문이 교환이 돼 있네요. 그리고 뒤 휀다도 교환. 이게 뒤 휀다가 뭐 큰 사고는 아닌데 뒤 휀다가 교환되면 무조건 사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라고는 할 수 없고요. 가격에는 반영이 되고 차 상태가 괜찮으면 타신 데는 지장 없는 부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 상태 골격 상태 뭐 다친 데 없으니까 외판 교환이나 뭐 수리 상태 보셨는데, 보다 중요한 거는 미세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여기 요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데 미세누유나 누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차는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차량 상태를 알려드리면 기아 올뉴 카니발 중에서 디젤 그 노블레스 스페셜이 가장 높은 등급인데 나머지 옵션까지 다 때려 박았다는 거, 거기다가 방음 장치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차량 상태 깨끗하고 엔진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뭐 이만한 차가 없겠죠. 뭐 차박을 하든 많은 식구를 태우고 다니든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차가가, 잠깐만요. 제가 신차가 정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신차가 출고가가 4,134만원, 그리고 요러요러한 옵션이 있고요. 이렇게 추가된 옵션이 여기 있습니다. 네, 요거는 참고로 한번 보시고요. 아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시 차량으로 와서 본 차량 말고도 저희 수원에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카니발은 올뉴 카니발이 중고로 사기에는 가장 좋습니다. 지금 가격이 떨어질 만큼 떨어진 상태니까, 그리고 상태 좋은 차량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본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 이 차량 아니더라도 비슷한 거나 더 저렴하거나 더 상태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뭐 원하시는 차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